윤석열 전 대통령이 채해병 관련 수사를 막았는지, 김건희 여사가 주가 조작에 관여했는지, 그다음에 국민의힘 내부 공천에 관여했는지, 이게 왜 국민의힘에 대한 수사입니까?
아니 공천 문제가 공, 공천 문제가 김건희 여사의 공천 문제가 그럼 국민의힘 아니면 민주당입니까?
국민의힘에 관여된 건가요?
그럼?
아, 그러면은 국민의힘에서 잘못된 부분이 있는 겁니까? 관련돼서? 그건 아니죠.
아니요, 그거는 모르죠. 그건 모르는데 정치 수사를 하시겠다고 하기 때문에 이건 적절치 않다는 거예요.
국민의힘이 아닌 외부에서, 아니, 정치 수사가 아니라는 거니까 그렇게 단정해서 말 표현을 쓰시면 안 되죠.
아니 정치 국회 국회 특검은 정치 수사입니다.
전혀 그렇지 않죠.
기본적으로 아닙니다. 그거는 그거는 김, 김한규 의원님이 잘 모르셔서 하는 얘기예요.
그거는 의원님이 잘 모르셔서 하는 얘기고,
특검은 정치 수사입니다.
그 여당이 지금 왜 검찰한테 맡기지 못하냐?
기본적으로.
아니, 지금 검찰이 이 수사를 안 한 분들이잖아요. 잖아요.
검찰이 하고 있는 수사를 대통령이 왜 지시를 합니까? 계속 하면 되는 거죠.
아니, 안 하고 있잖아요.
지금 내란 사건 수사를 왜 안 합니까?
지금도 안 하고 있기 때문에 왜 자꾸 말씀을 다른 데로 돌리세요?
지금 다 주... 아니 아니 수...
채해병 검사나 김건희 여사 수사 제대로 안 했잖아요.
아니 왜 안 합니까? 아니 그럼 지금부터 하시면 되잖아요.
그러면